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아주 특별한 언박싱, 네, 준비를 했는데요. 오늘은 제가 여러분 이거 보세요. 나무 트레이, 이거 옷과 찐 다육에서, 아유, 이게 영상 하나에 다 들어오지도 않네요. 요렇게, 네, <laughs> 요렇게 나무 트레이예요. 요 가로 사이즈가 육십 센티미터고 이 세로 사이즈가 한 이십삼 센티미터가 되는, 어, 아이인데, 어, 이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이런 트레이 하나씩 다 갖고 싶어 하시잖아요. 저는 이런 그 나무 트레이가 필요했어가지고 검색을 좀 해봤는데 제대로 된 게 사실 이제 많지도 않았고, 예, 이건 사실 이제 화분의 개념이 아니라, 어, 집에서 다육이 키우실 때 뭐 잎꽂이 하는 아이들, 조금 병이 들어서 화분에서 뽑아서 말리면서 좀 건강을 회복해야 되는 아이들 밭 만들어줄 때 이 나무 트레이가 정말 정말, 네, 이 다육이 키우면서 정말 필수적인 품목 중에 또 하나가 되는데, 요거를 옷과 찐 다육에서 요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를 이만 팔천 원에 판매를 시작을 하셨어요. 음, 시간이 지나면 조금 뭐 다양한 사이즈도 판매를 또 하신다고 하셨는데, 제가 얼마 전에 옷과 찐 다육은 제가 소개를 할 때 요거 트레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혹시라도, 어, 영상 보지 못하고 이 영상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옷과 찐 다육은 전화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요 트레이는 한번, 어, 주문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<laughs> 제가 나중에 여기 이제 밭 만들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, 제가 오랜만에 정말, 어, 많이 데리고 왔습니다. 다 구매를 한 건 아니고 살짝 지금 이제 옷과 찐 다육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 몇 개 지금 선물을 주셨는데, 이게 피치센 크림인데요. 묵은둥이 요 조그마한 아이들이 어, 이게 다져지고 있는, 어, 품목들이 좀 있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아직, 어, 판매를 안 하고 계시는 건데, 요거 예쁘게 합식해가지고 키워보라고 이렇게 예쁜, 네, 피치센 크림 묵은둥이를 요거 선물로 주셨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받아가지고 왔어요. 아유, 너무 감사해라. <laughs> 네, 그리고 요거 지금 동미인인데요. 이제 사장님께서 미인 종류 아이들을 좀 여러, 어, 다른 곳에서 좀 데리고 왔었는데, 거기에 이제 하나 정도 끼어 있었던 아이였는데 이름 추정이 좀 안 된다고 해서 같이 의논하다가 동미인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. 동미인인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제 미인 종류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참 다양한 도, 미인들 키우는데, 동미인은 제가 키우다가 좀 잘 못 키워가지고 거의 뭐 그냥 실패를 했던 거죠. 이렇게 동미인 다시 키우게 돼서 너무 좋아요. 너무, 네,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. 목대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이것도 이제 선물을 해주셨는데 이게 또 너무 대박이네요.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너무 예쁘죠? 이걸 이제 농장에 가서 요 아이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장님이 몇 개를 데리고 왔는데, 이름을 추정할 수가 없는 아이여서 판매도 조금 어렵고, 예, 근데 너무 예뻐서 이 데리고 온 아이인데, 예, 또 우리 여섯 시 내다육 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예쁘게 심어서 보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이거를 또 챙겨서, 아, 너무 감사하게도 또 해주셨는데, 제가 이제 이름을 모르니까 제가 그냥 이름을, 어, 지으려고 해요. 제가 옥과 찐다육에서 데리고 온 거잖아요. 그냥, 네, 옥과라고. <laughs> 네, 옥과인데 옥화라고 지어야겠어. 옥화. 네, 이게 정말 구슬처럼 너무 예쁜 꽃 같잖아요. 옥화. 어우, 옥화 너무 좋다. 제가 그냥 이름을 짓겠습니다. 가끔 여러분들 농장에 가셔서 이름을 좀 잘 모르는 품종들 있잖아요. 그러면 그냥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이 품종의 이름을 알고 키워도 뭐 의미가 있겠지만 잘 모르는 아이들은 그냥 이름 붙여서 키워도 괜찮거든요. 저는 옥화라고 이름을 지어서 분갈이 해주겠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제가 영상 소개하면서 눈에 들어왔던 아이가 요 아이스 핑키. 이 아이스 핑키가 여러분 얼마나 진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인지 몰라요. 지금도 얼굴이 이렇게 그냥 빼쪽빼쪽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지만 진짜 예쁘게 물이 드는, 네, 다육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요거 그냥 찜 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요거 이제 가격 팔천 원이었던 아이고요. 그리고 요 아이가 또 진짜 너무 예쁘네요. 제가 농장 가서 요즘에 이 보라카이를 찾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를 제가 농장 가서 들었는데, 저는 이 다육이를 처음 봤어요. 보라카이라는 굉장히 보랏빛이 맴도는 아이여가지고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이게 판매는 어, 이렇게 외두짜리로 제가 영상을 찍었었는데 특별히 사장님께서 저는 이렇게 좀 챙겨주셨어요. <laughs> 네, 보라카이, 아우, 그 잘 다져진 아이들 보니까 요 가운데가 쫀득해지면서 더 보랏빛이 강해지더라고요. 아우, 예쁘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그리고 베이비 핑거예요. 언제나 사랑받는 국민 다육 중에 하나이지 않겠습니까? 이게 목대가 좋은 묵은둥이 아이들이 여럿 있었는데 이제 택배가 조금 어렵다 보니까 이제 그 영상 올린 날부터 옷과 찐 다육 그 사장님께서 매장을 작은 농장이긴 하지만 오픈을 해주셨어요. 혹시라도 저처럼 직접 농장에 방문하시면 이 베이비핑거를 정말 저렴한 가격에 어, 판매하신다고 하셔서 저도 정말 좋은 가격에 요 베이비핑거를 데리고 올 수 있었거든요. 예, 혹시라도 직접 찾아가시는 분들은 베이비핑거 있나요? <laughs> 라고 한번 물어보시면 수량이 많지는 않았긴 했지만 너무 좋은 가격에 주셨습니다.
그 미인 종류들을 가져다 놓은, 네, 종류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청성미인 목대가 너무 좋아가지고요. 요거 아직 정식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시지는 않았는데 역시나 네, 음, 농장에 혹시 직접 방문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 청성미인도 아주 가격을 좋게 해주셔서 제가 아직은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, 저는 이제 합식해보려고 요거 청성미인은 세 포트를 가지고 왔는데 나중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제가 이 트레이에다가 밭 만들어서 어, 예쁘게 지금 심어야 될, 그리고 좀 크기도 좀 키우고 싶은 아이들 있, 있거든요. 그런 아이들 빨리 요거 밭에다가 심어줘야 되겠어요. <laughs> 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섯 시 내다육은 다시 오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정보가 네, 됐으면 좋겠네요. 고맙습니다.